우우우우우. 아빠맨은 알고 있었지 라는 루돌프의 말이죠. 하하. 안녕. 건영아. 이게 뭐야. 야, 멤버 좋다 좋아. 이거는 내가 실수만 안 하면은 아니야 이거 몰라. 솔랭은 몰라. 아빠맨은 병원 맵을 싫어하지만 마술사와 궁합은 좋습니다. 왜? 파레트도 많지만 아빠맨이가 생각노트에다가 짜둔 코스가 하나 두 개가 아니에요. 그런데 사진기가 있네. 이런 요셉이. 이렇게 되면 용병이 좋다고는 못하죠. 요셉이는 빨리 타자기를 치고 빠져야 되는데 차라리 조향사나 뭐 다른 멤버가 들어왔으면은 그게 더 낫지 않았을까. 하지만 이미 늦어버렸고요. 뭐 별 수 있습니까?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가 없어. 왜 뭐야? 야, 이건 아니야. 내가 방금 한 말도 있지만은 이건 효율이 너무 안 나와. 네가 차라리 저 자리에서 타자기 수리를 하고 뭐 구출을 하든 뭘 하든 빠져. 그러면 내가 그 자리 들어가면 되잖아. 효율이 안 나와. 따라오지 말어. 아, 왜 그래. 이거 아니야. 네가 한번 와서 내가 다시 갔으면은 이해를 해야 될 거 아니냐. 용병을 왜 하는 거야? 할 게 없으면은 그냥 중앙 나가서 어그로를 끌든가 담벼락 없는 타자기를 만지든가. 이게 무슨 시간 낭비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시작은 무조건 1인 1타작이야. 너 자꾸 그러면 메타작 할 거야. 메타작이야. <laughs> 이번 건 느낌이 왔어. 느낌이 딱 왔어요. 스킬 체크 딱 뜨니까 느낌이 딱 오더라고. 근데 또 나야? 왜 맨날 나야?
자, 이렇게 된 김에 오늘은 이번 시간에는 빠레트 대학 빠레트과 빠레트 교수 빠술사님의 선 파레트 그리고 파레트 심리전 강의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니들 나와. 비켜. 니들 뭐 연애하냐? 어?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파레트 선 파레트 메타, 파레트를 먼저 내려라 이 말이지요. 파레트를 내릴까 말까 어설프게 머리 싸움을 하느니 차라리 안전하게 먼저 내려놓고 시간을 끌어보자 이거지요.
파레트를 먼저 내린다는 게 이게 무조건 나쁜 게 아니에요. 다만 조심해야 되는 건 파레트를 내려놓고, 자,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갈 듯 안 갈 듯, 갈 듯 안 갈 듯, 그게 중요합니다. 보세요. 뭐야, 그냥 부숴?
뭐 알았어. <laughs> 이따가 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파레트 다 썼죠. 3개 다 썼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파레트 교수님?
파레트를 다 썼으면 자리를 바꿔야지요. 파레트가 있는 곳으로 가주세요.
자, 다음 코스 왔습니다. 여기서 파레트를 잠깐 안 내리고요. 보세요. 왔다 갔다. 저런 게 심리전이거든. 저런 게. 자, 일로 도니까 이거 내려요. 그러면 어떻게 나오는지 보고 돌아오죠. 돌아오면 또 저거 먼저 내리면 됩니다. 보세요. 자, 막혔어. 부수잖아요. 그러면 또 자리를 바꾸세요. 이걸 또 아이고 괜찮습니다. 한 대를 맞으면 정신력은 맑아지고 시야가 넓어지며 판단력은 강해집니다. 무적의 반피론. 그리고 파레트 부술 때와 방금처럼 한 대를 맞았을 때 이때가 바로 장소를 바꿀 타이밍이다. 오케이. 즉 second round다 이 건방진 요셉이야. 들어와 들어와. 병원맵 작은 집에서 시작해서 담벼락, 그리고 방금 저곳을 지나서 이쪽 담벼락까지 오는 거는 제가 많이 보여드렸죠. 그쵸? 하지만 이 중간중간 이동하는 타이밍, 이게 중요하거든요. 이게. 오케이? 그게 바로 선파레트 메타. 이 선파레트 메타를 하게 되면 저거 보세요. 이게 심리전이거든. 이게. 아무튼 이걸 하게 되면 자리 이동이, 자리 변경이 스무스하게 넘어갑니다. 능구렁이가 담벼락을 넘어가듯이 스무스, 스무스. 자, 창틀 막았죠. 요셉이의 반격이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상관이 없습니다. 왜? 여기 파레트 하나 더 있잖아요. 자, 보세요. 파레트 심리전. 자, 왔다 갔다 하잖아요. 왔다 갔다. 이걸 조심해야 돼요. 이걸. 선파레트 메타는 이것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붙으면 지금. 오케이. 맞죠, 교수님?
네, 맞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 정도 했으면 요셉이도 알 거예요. 자기 눈에도 보이거든. 눈앞에 파레트들이 보여. 보이는데 야, 이 마술사는 다르다. 파레트 교수다. 자, 보세요. 가잖아요. 이거다, 이거. 지금 중간에 잡힌 것도 아니고 한 번 만나서 180초 이상 끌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선파레트 메타. 그리고 파레트 심리전. 뭐야? 아, 왜 또 일로 와? 아우, 나 이제 싫어. 아우, 많이 했어. 아, 나 몰라. 나 여기 있을래. 사진 돌려. 어휴, 이거 봤다. 아유, 요셉이의 반격이 시작됐습니다. 아유, 몰라, 몰라. 아유, 나 잡고 끝내, 그럼. 아유, 몰라. 뭐 설마 이거 지겠어. 용병도 풀어줬고. 뭐야. 기절됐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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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나도 이제 모르겠다. 아유, 그래, 뭐 마음대로 해.
이거는 교수님도 알 수가 없어요. 여기는 솔랭이기 때문에 계산법이 통하질 않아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빠밤스.
190초. 네, 잘 봤습니다.